사실 금호 타이어가 F1 타이어를 이미 개발은 예전에 끝냈었어요.
제가 2003년도에 처음 레이스 커리어를 시작할 당시, 그 당시에는 학생이었고 아마추어 레이스였지만 그때 그 레이스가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금호 타이어에서 만들었던 UHP 타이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타이어가 정말 스트리트용뿐만 아니라 이 서킷에서 주행을 할 때에도 버틸 정도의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의 첫 레이스 커리어가 금호 타이어와 함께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2018년도 TCR 챔피언을 했을 때에도 이 금호 타이어의 슬릭 타이어와 함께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N페스티벌의 N1, 약간 세미 TCR이라고 불리우는 이 차량에서도 금호의 S700 슬릭 타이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요즘에는 이 좋은 제품들을 만나면 그 제품 자체에 평가가 되지 않고 과연 이 제품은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열정을 가지고 만들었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금호 타이어 담당자분들이 오늘 이 경기장에 방문을 해주셨다고 하니까 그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 2025 시즌 N1 클래스 막이 올랐습니다. 개막전을 앞두고 오늘 공식 연습을 하러 인제 스피디움에 와 있거든요. 올해 N1 클래스의 이 공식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입니다. 드라이 슬릭 타이어와 또 wet 타이어를 저희가 쓰게 되는데, 오늘은 금호 타이어에 있는 담당자분을 모시고 좀 더 자세하게 이 타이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경험해 보신 적이 없는 이 슬릭 타이어의 비밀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호 타이어에서 레이싱 타이어를 개발하고 있는 김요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연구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레이싱 타이어만 한 15년 정도. 네.
15년이요?
네네.
어떻게 이 레이싱 타이어 쪽에 처음에 그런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취업을 하다 보니까 네, 들어오게 됐고, 워낙 이제 자동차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레이싱 타이어 개발에 TO가 있어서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N페스티벌과 금호 타이어의 인연이 꽤 또 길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거였죠?
네. N페스티벌 처음에 N1 클래스 나왔을 때, 네, 그때부터 처음에는 지금과 다른 규격으로 공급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다른 규격이 바뀌면서 N1에 맞는 특별한 스펙으로 공급이 되게 됐습니다.
네. 지금 이제 금호 타이어가 이 슬릭 타이어를 우리나라에서만 공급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의 유명 레이스에 다 넣고 있잖아요.
네네. 네.
TCR 유럽에도 들어갔었고 2018년도 TCR 코리아 시즌 때도 금호 타이어를 제가 썼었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월드 투어, 정말 그 전 세계의 어떤 그 가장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touring car에도 금호 타이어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 있는 타이어랑 지금 저희가 N1에서 쓰는 타이어랑 레시피가 똑같은 컴파운드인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네.
기본적으로 N1 클래스에 들어가는 타이어는 TCR 월드 투어에 들어가는 타이어와 DNA는 같이 하지만 N1 클래스에 맞게 컴파운드 구조 튜닝이 좀 돼 있습니다.
네. 아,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타이어는 N1 클래스만을 위해서 다시 개발을 또 하신, 저희가 지금 뭐 금호 타이어를 여러 시즌을 지금 경험을 해오고 있지만 약간 탈 때마다 이번 시즌은 또 뭐가 조금 바뀌었나 이렇게 느껴지는 때도 있었고 변화점이 있을 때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네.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타이어는 그러면 가장 주안점으로 뒀던 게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가장 많이 변경된 부분은 컴파운드인데요.
네.
월드 투어에서 사용하는 컴파운드보다는 기본적으로 조금 더 소프트하게 튜닝이 돼 있는 컴파운드입니다.
어떤 이유였나요? 뭔가 우리가 주행거리가 조금 더 짧기 때문에.
네, 뭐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일단은 그립이 먼저 올라오게 함으로써 사용하기 편한 부분이 있었고, 소프트한 만큼 그립 다운이 이제 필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N1 클래스에 나오시는 선수분들께서 관리하는 여부에 따라서 이제 후반에 어떻게.
아, 타이어 매니지먼트에 대한 묘미를 또 좀 볼 수 있게.
네, 네. 아, 그리고 또 주안점으로 둔 게 새 타이어 used일 때 그 성능 차이를 일부러 좀 뒀어요.
묘미를. 네.
피크 그립이 좀 더 월등하게 나올 수 있게.
네.
네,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썼습니다.
아니, 우리 또 teammate 신우진 선수가 지금 같이 있는데, 우진 선수가 볼 때의 이 금호 타이어의 특성들은 어땠던 것 같아요?
네.
매니지먼트 측면에서 봤을 때.
일단 초반 반력은 굉장히 빨라서 좋았고요. 그래서 타기 편한 건 있어요. 그리고 굳이 매니지먼트를 빡세게 하지 않아도 괜찮을 정도로 잘 버텨줬던 것 같습니다.
친구도 운전 잘하나 보네요. 그죠?
잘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네요. <laughs> 네, 하지만 이제 마구잡이로 이제 돌렸을 때는 확실히 좀 관리하기 어려운 포인트들이 네, 있습니다.
네. 네네.
아무래도 TCR 월드 투어보다는 조금 더 그런 갭을 좀 두려고 했었어요.
네.
구조나 이제 세세한 부분들은 이제 차 중량이 월드 투어 차보다 TCR 차보다는 조금 더 무겁기 때문에, 예.
네. 무겁죠. 무겁죠.
그리고 뭐 하중 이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TCR 차만큼 원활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더 다루기 쉽도록 좀 튜닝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네. 모터스포츠 현장에 항상 또 이 타이어 제조사의 연구원분들이 항상 나오시잖아요.
네.
그럼 주행 후에 보통 어떤 점들을 체크를 하시나요?
온도를 유심히 또 체크하고요. 공기압. 타이어라는 게 그 적정 공기압 이하가 됐을 때 물론 이제 접지면이 넓어지면서 성능이 좋아지는 부분도 있지만 아주 그 근소한 차이로 failure가 급격하게 나는 그 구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실제로 사용하시는지 아닌지를 모니터링하고, 그리고 국부 온도가 뭐 인사이드 쪽에 너무 뜨겁지 않나 뭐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하고요. 온도나 트랙에 따라서 마모면이 워낙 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마모가 나오지 않나 뭐 이런 부분들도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럼 이렇게 이제 딱 이미 주행을 끝내고 온 타이어를 딱 봤을 때 드라이버에 대한 평가를 어느 정도 하실 수도 있으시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아, 근데 이런 거는 좀 알 수가 없어요.
어떤가요, 지금?
왜냐면은 사실 이런 부분은 예, 다 더스트고 아마 뒷바퀴에 껴졌던 타이어 같고 이런 게 이제 앞바퀴에 껴졌던 타이어인데 이 정도 적은 마일리지로 알 수는 없죠.
화석이죠. 네.
잘 타신 것 같은데요?
이거 우진이가 탄 건가?
제가 탄 겁니다.
굉장히 잘 타시네요.
운전 잘하나 보다.
<laughs>
우진 선수 같은 경우에 금호 슬릭 타이어에 대한 경험 어느 정도 있죠?
처음 N1 출전할 때부터 금호 슬릭 타이어 쓰고 있어서 3년 정도 됐어요.
3년?
금호만의 이제 종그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종그립! 아, 저희들끼리 그 얘기 많이 하긴 하죠, 진짜로.
일단 발열이 확실히 빨라요. 그게 진짜 타기 편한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종그립과 횡그립 중에서 여기다가 방점을 찍어야겠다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사실 저희는 횡그립을 더 올리고 싶은데 제 그냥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횡그립 올리는 게 조금 더 어려워요. <laughs> 만들기가 좀 더 어려운 것 같고 일단 횡그립을 더 올리고 싶은 욕심은 좀 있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금호 타이어가 오랜 시간 동안 모터스포츠 필드에 같이 하는 이유가 결국에 또 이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걸 또 달성하기 위한 과정 아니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모터스포츠를 해야 하는 게 환경 자체가 엄청 가혹하잖아요. 뭐 저희가 일상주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tread의 온도가 100도 이상 올라가거나 네, 그런 경우도 아예 없고, 그리고 코너링을 이렇게 가혹하게 해서 타이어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가혹하게 쓴다거나 이런 환경 자체가 없기 때문에 모터스포츠를 해야지만 얻어지는 데이터들이 있어요.
맞아요. 없죠. 네.
네, 그런 데이터들을 서킷에서 달려야지만 알 수 있고 또 공급을 해야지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우리 연구원님께서는 또 평소에도 이 모터스포츠 관심이 좀 많이 있으신가요? 중계방송도 보고 막 이러세요?
네네네. M 페스티벌은 당연히 이제 현장에 있을 수밖에 없고, 네.
와, 직관이시죠? 네, 직관. 네.
그 외에도 뭐 국내 모터스포츠 챙겨보고 있고 F1 같은 것도 좋아하고요.
F1에도 금호 타이어가 언젠가 노크를 할 날이 있을까요?
사실 금호 타이어가 F1 타이어를 이미 개발은 예전에 끝냈었어요.
네.
그래서 공급할 만큼의 기술은 되지만, 물론 지금은 규격이 바뀌어서 조금 다시 개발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기술은 충분히 준비가 될 수 있지만 또 인프라 뭐 이런 것들이 좀 준비가 되면 저희도 언젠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와. 네. 저희가 그런 얘기를 한번 전문가분들이랑 한 적이 있었어요. 한국 제조사가 F1에 나갈 확률보다 한국 타이어 회사가 F1에 진출할 게 더 빠르고 더 현실적일 수 있다.
네.
근데 이미 기술력을 갖췄다니까 되게 놀라기는 했습니다.
이미 뭐 한 2017년 정도에 F2급 경기에 공급이 돼 있었고, 네. 그 사이즈가 F1 사이즈랑 유사한 사이즈였고, 테스트도 일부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거기서 이제 조금만 더 build up 하면 현재 F1 차에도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진이도 F1까지 가야지.
아, 저는 금호 갈 때 같이 타고 가겠습니다.
<laughs> 그 많은 시청자분들이 실제로는 이 슬릭 타이어를 직접 운행해 보신 경험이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차이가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단순히 이 무늬만 없는 깨끗한 타이어인 거가 다인 건지 뭐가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슬릭 타이어랑 고성능 PCR 타이어랑 근본적으로 비슷해 보이지만, 네.
네, PCR이라는 게 passenger car radial인가요?
네네, 그냥 이제 공도에서 쓸 수 있는 저희 금호의 V730 같은 구조부터 컴파운드, 뭐 몰드 모든 게 다 달라요.
아, 네. 일반 타이어. 네.
사실은 같은 류의 사이즈의 PCR과 비교했을 때는 무게는 70% 정도밖에 안 되고요.
네.
강성은 그거 대비해서 훨씬 높게 설계가 되어 있고 130% 이상. 그리고 이제 컴파운드가 완전히 또 다른데, 슬릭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무늬가 없는 만큼 이게 하나의 큰 solid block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컴파운드의 물성을 설계하는 그 타겟치가 완전히 다르고, 근데 이제 일반 고성능 타이어들은 패턴이 나누어져 있고 이러다 보니까 컴파운드가 조금 더 블럭에 맞게 좀 설계가 돼 있죠. 그래서 전반적인 또 작동 온도가 다르다 보니까 타겟점들이 또 다르게 설계가 돼 있습니다.
네. 근데 한 번도 저도 의문을 가져본 적이 없는데 슬릭 타이어는 차가울 때는 왜 그렇게 그립이 없는 거예요?
열을 이제 많이 올려놓으면 이제 그때부터 그립할 수 있는 컴파운드 작동 온도가 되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 플라스틱처럼 딱딱해져 있어요. tread에 어는 점이 있거든요.
아, 네.
예, 어는 점이 상온에 있는 거예요. 대신에 열이 오르면 그때부터는 일반 타이어가 범접할 수 없는 그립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다시 또 얼어 있겠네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공급하는 스페셜 타이어는 훨씬 더 또 높은 온도에 있고, N1이나 또 TCR에 있는 양산용 또 이 슬릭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작동 온도가 그래도 상온에 맞게 좀 되어 있는 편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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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이제 이 지크 유나이티드 팀의 N1 클래스 올해는 이제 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네.
신진 드라이버랑 저랑 있는데 누구 응원하실 거예요?
저희는 일단 지크 유나이티드 팀 자체를 굉장히 좀 유심히 보고 있고, 특히나 강병휘 선수님을 좀 응원하지 않을까.
네. 왜죠?
대표 선수이기도 하고 작년보다 올해 조금 더 좋은 성적이 나와서 뭔가 이렇게 그 상위에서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작년에 아즈코나랑 그 배틀해왔던 모습들이 굉장히 또 인상 깊었고, 네, 그래서 올해 좀 더 이렇게 좋은 성적이 나왔으면 그런 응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일단 우진 선수랑 우리 같이 더블 podium. 네, 더블 podium 갈 수 있게 저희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금호타이어의 모터스포츠 계획 같은 것도 좀 살짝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국내 레이싱에 굉장히 저희가 관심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국내 모터스포츠의 활성화, 저변 확대 이런 부분들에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열심히 활동할 예정이고요.
네. 네.
타이어 경쟁 경기나 아니면 이런 N1이나 일반인분들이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저희가 계속해서 열심히 할 계획이 있고, 이제 월드 투어를 넘어서 상위 경기들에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위 경기라고 하니까 지금은 뭔가 공개를 못 하시는 것 같긴 한데 또 뭔가 큰 거 한 방에 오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죠, 그렇죠?
네. 네, 열심히 준비해서 또 네.
금호타이어 아무튼 앞으로도 저희도 열심히 잘 쓰고 재밌게 타고 또 좋은 피드백도 많이 드리고 더 성능 좋은 타이어 앞으로도 많이 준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N1 클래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laughs> 와, 날씨가 이렇게 추울 일이야? 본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날씨네요. 그리고 S700 이 타이어가 열이 올라오는 이 초반 속도가 굉장히 특성이 좋아서 이렇게 오늘 노면에 아주 극적으로 영하 가까운 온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초반에 어택 공략할 때 드라이버들한테 이렇게 뭔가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마진을 여러 가지로 열어주는 타이어인 것 같습니다.
아, 좀 점프를 크게 하면서 초가 <laughs> 0.1초 이상 까먹네요. 점프 한 번에 0.1초가 날아가는 잔인한 세상. sidewall이 단단한 금호타이어의 특성상 이렇게 하중을 극한적으로 요리하기에도 부담이 없죠. 테일 슬라이드의 컨트롤도 워낙 스무스하게 이루어지는 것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 종그립이 진짜 막강하기 때문에 저 격한 헤어핀 내리막에서 풀 브레이크를 밟을 때 자신감도 올라옵니다. 네, 금호타이어는 국내 최초 전기차 레이스인 EN1 레이스에도 출전을 하고 있거든요. 저 육중한 덩치를 슬릭 타이어로 제어를 하면서 또 저 막강한 출력과 토크를 잘 전달해야 되는 타이어 중에서도 정말 극한 직업에 속하는 게 저 EN1의 금호 슬릭 타이어가 아닐까 싶네요.